아니 도대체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자고 지금 내가 이 게임을 시작하자고 해가지고. 이게 다 여러분 탓이야. 여러분들이 이거 스콜라 하셔야죠 라는 말만 안 했어도 나는 이걸 절대로 가져오지 않았을 거야. 진짜 이게 다 여러분들 때문입니다. 이런 게임. <laughs> 원래 첫인상이 중요한 거예요. 나 지금 얘랑 첫인상 지금 첫 단추 때 단단히 잘못 껴놨거든? 이거 잘못 만든 게임이야. 재미없는 게임이야. 어디가? 어디까지 내려가? 아씨. 이럴 줄 알았어 내가. 동물 같은 감각으로. 아이씨. 보스라고? 벌써? 아니 벌써가 아니라 이걸 벌써라고 해야 돼? 이제야라고 해야 돼? 이거 아까 애들이 때리고 있던 거 아닙니까? 이거 애들이 아까 때리고 있던 거 아니야? 뭐야, 개못생김. 얼굴이랄 게 없잖아. 개못생겼네 진짜. 이거 아까 애들이 때리고 있던 거 아니야? 뭐야 뭐야 뭐야. 아 맞다, 구르기 되게 후졌지. 구르다 얻어맞았어. 보스 찾았으니까 가는 길은 괜찮을 거야. 잠깐만. 그러면은 엘리베이터 어떻게 돼 있어? 엘리베이터 올라오는 것도 기다려야 되잖아. 내려놨잖아. 큰일 났네. 쇼컷이요? 쇼컷이 있어? 말 안 해줬잖아.
쇼컷은 또 뭐야? 쇼컷 있는지도 몰랐지. 엘리베이터 바로 옆에 문 있다고? 젠장, 망했다 이번 판. 이거? 아, 열리네. 어? 그대로 있네? 아, 엘리베이터는 다행히 올라오는구나. 즐겁다. 정말 즐겁다. 즐거워 미치겠다. 즐거워 돌아버리겠다. 너무나도 즐거워서 할 말을 모르겠다. 두 대만 더. 그렇지. 죽어라 이 자식. 내가 쓰리 짬이 있다고. Victory achieved. 병사의 열쇠. 최후의 거인. 뭐야? 화톳불 없습니까? 헛됨. 아니 그러면은 잠깐만. 허허. 오지마 해골바가지야. 사펑할 거야. 나도 커스터마이징 할 거라고. 안돼. 나 얼마나 기대하고 있었는지 아십니까? 사이버 펑크? 얼마나 기대했는데 이렇게 놓칠 수 없어. 메롱이다 자식아. 죽었다. 도망가자. 죽고 싶진 않아. 여기 숨어있자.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제 어떡하지? 나 어떻게 해야 돼? 오씨, 마술사야, 마술사. 마술 쏘고 있어. 아하. 하지만 일단 회복은, 아, 들어온다. 아이씨, 이게 뭐야?
이게 뭐야? 잠깐만, 잠깐만. 나 이런 거 준비가 안 됐어. 난 아직 이런 거에 준비가 안 됐다고.
아직 준비가 안 됐다.
아, 아파. 겁나 아파. 뭐야, 뭐야, 뭐야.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. 도망가, 도망가. 잠깐만, 일직선이야. 일직선으로 도망가지 마. 이러면 총 맞는다. 일직선으로 도망가면 마술 맞을 거야. 뭐야?
피하는 법을 모르느냐?
죽을 거면 차라리 저거라도 죽고 죽을걸. 내 소울이라도 죽고 죽을걸. 그렇지. 이렇게 큰 애들은 오히려 안쪽으로 파고들면은 날 못 때리거든. 잠깐만. 보인 것 같은데?